아, 요즘은 어느 곳에 카메라를 갖다 대도 작품입니다. 아시죠? <laughs> 눈이 시리도록 파란 하늘, 봐도 봐도 질리지 않는 빈티지풍 색깔로 너무나 아름답게 물들은 잎들, 구름조차도 누가 터치하셨는지 정말 기가 막힌 예술 작품입니다. 봄의 아름다움이 짧고 강렬하다면 가을의 아름다움은 푸근하고 넉넉하고 풍성합니다. 요즘 우리나라의 문화 콘텐츠들이 세계로 뻗어가고 있는데요. 뭐 케이팝, K-movie, K-food 등. 그런데 세계적인 명산인 설악산은 K-단풍의 또 진면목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풍성한 초록잎 옷을 입었던 나무들이 다양한 색깔의 옷을 갈아입으면서 설악산이 있기 때문에 이 속초의 가을은 더욱더 깊어지고 아름다워지고 있습니다. 가을의 신비로움과 가을 결실의 풍요로움을 표현한 곡, 가을. 피아노 홍정기님, 바이올린 김아경님, 그리고 가야금 양정윤님, 그리고 사물악기 중에서 가을을 상징하는 악기가 바로 북이라고 합니다. 가을을 북을 통해서 표현하실 분은 갯마당 예술감독이신 임효건님이십니다.